봄이 말을 걸기 시작하는 시기다. 낯선 국도를 따라 남쪽으로 달린다. 굽이진 다안면의 길을 따라가다 보면 나타나는 광양매화마을. 나무마다 수담스런 꽃들이 피어있다. 흐린 하늘마저도 꽃의 빛깔에 물든 듯 부드럽다. 봄이 이곳 언덕에 도착해 오랫동안 머물렀던 듯하다. 이미 매화는 떠날 채비를 하며 바닥에 그의 분신을 흩뿌리고 있다. 매화향은 화려하지도 자극적이지도 않다. 그 향기에 취해 걷다 보면 어느새 산자락에 펼쳐진 하얀 꽃과 분홍빛 물결 속에 파묻힌다. 봄이 물감을 한 움큼 쥐고 허공에 뿌린 듯한 풍경이다. 매화를 보고 있노라면 무언가 그리워진다. 그건 아마 매화가 우리가 잃어버린 순수함을 담고 있어서일 게다. 옛 선비들은 매화를 특히 사랑했다. 추위를 뚫고 피어난 매화의 향은 깊고 맑다. 마치 이상은 품되 세상과 조화롭게 살아가려는 구도자의 자세를 닮았다. 유혹에 흔들리지 않고 세상에 휘둘리지 않는 매화. 그 절제된 아름다움 속에서 군자의 향기를 본다. 우리도 매화처럼 살아갈 수 있을까? 아쉬움을 남기는 벚꽃도 조용히 피었다가 지는 매화도 좋다. 남들의 시선일랑 무시하고 제 삶을 즐기고 떠나는 매화가 필자의 성정과 맞다. 매화는 말이 없다. 하지만 봄바람에 흔들리는 가려린 가지는 우리에게 조용히 속삭인다. 참된 강함은 드러내지 않아. 향기는 깊을수록 멀리 퍼지지 않아. 라고. 사람들은 매화를 보지만 필자는 봄을 느낀다. 그 설렘이 어쩐지 연애 초입의 감정과 닮았다. 흔히 봄바람 났다고들 하지 않던가. 매화의 향은 그 말에 묘한 설득력을 더한다. 향기라는 것이 이렇게 아득하게 마음을 건드릴 수 있다는 걸 이제야 실감했다. 섬진강은 변함이 없다. 강은 과묵하지만 언제나 믿음이 가는 오래된 친구를 닮았다. 멀리서 들려오는 웃음소리, 매화 아래 앉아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는 목소리. 매화마을은 저마다의 기억 속에 하나의 시가 된다. 한 줄 한 줄이 매화잎처럼 흩날리며 기억 속에 새겨진다. 매화향을 뒤로하고 섬진강 줄기를 따라 달린다. 멀지 않은 곳에 이야기 있는 장터가 있다. 화개장터. 역사 속 장터만큼이나 노래 가사로 유명해진 곳이다. 누구나 무엇이나 그렇듯 이곳도 애환을 품고 있다. 이천이십 년 팔월 어느 날 이곳 하늘에 큰 구멍이 났다. 그 구멍에서 수마가 내려와 섬진강 둑방을 허물고 화개장터를 덮쳤다. 평생을 이곳에서 삶을 즐기던 사람들의 눈물이 빗물과 함께 흘렀다. 그날 이후 이곳은 달라졌다. 반듯한 현대식 구조물이 들어서고 깨끗하게 정돈되었다. 하지만 낯설다. 더는 시래기국 냄새도 참기름 볶는 냄새도 나지 않는다. 이젠 정겨웠던 사람들의 모습도 보이지 않는다.
길 위에서 앉아 먹던 국밥이 어른거려 다시 찾았는데 장터는 복구되었지만 화개장터는 거기에 없었다. 내 기억 속에 화개장터는 허름했지만 사람 냄새가 났고 어지러웠지만 정겨웠다. 시간은 늘 새로운 풍경을 만든다. 그러나 때론 그 변화가 아프게 다가오기도 한다. 수마가 가져간 건 장터만이 아니었다. 사람들의 기억과 정도 쓸어갔다. 물불을 가릴 것도 없다. 인간도 모순덩이지만 물과 불도 또한 그렇다. 물과 불은 생명의 시작이었다. 처음 돌과 나무를 부딪혀 불씨를 얻던 그날부터 인간은 불과 함께 살아왔다. 밥을 짓고 몸을 덮이고 어둠 속을 밝히며. 하지만 불이 인간의 삶을 삼킬 땐 다른 이름이 된다. 희망이던 불은 괴물이 된다. 비도 마찬가지다. 메마른 논밭에 내리는 비는 신의 선물이다. 하지만 비도 때론 너무 무심하다. 하동의 화개장터를 삼킨 수마처럼 불이 나서 비가 오기를 빌어도 소용이 없다. 비는 오고 싶지 않았던 걸까? 아니면 오고 싶어도 제때 올 수 없었던 걸까? 비의 존재 이유가 인간만을 위한 게 아닐 바에야 비를 탓할 것도 없다. 불과 비는 인간의 지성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질서를 가지고 있는지도 모른다. 다만 우리와 같은 점이 있다면 그들 또한 자연의 일부라는 거다. 우리 인간이 자연에 기대어 살듯 불과 비도 자연의 균형 속에서 존재한다. 그래서일까? 우리는 불이 무서우면서도 모닥불 앞에서 따뜻함을 찾는다. 비가 원망스러우면서도 창밖의 빗방울을 보며 그리움을 느낀다. 불과 비, 어쩌면 그 모순의 존재는 우리 인간을 가장 닮아있는 자연의 얼굴일지도 모른다. 돌아오는 길, 고속도로에 들어서자 빗방울이 차의 앞유리를 때린다. 반가운 비다. 삼월 경북 의성에서 시작된 산불이 산청, 영양까지 급속도로 번지면서 전국이 어수선하다. 시를 한 편 소개합니다. 비가 옵니다. 모처럼 불륜 현장을 보고 있습니다. 요즘 비는 한두 시간 내리다 그칩니다.
그런데 창세기에는 사십 주야로 억수 같은 비가 내렸다고 합니다. 비는 대홍수로 변해 땅 위에 있는 모든 것을 전멸시킵니다. 선택된 인간과 짐승만 노아의 방주로 들어가 생존했습니다. 물론 하느님의 계획된 시나리오였겠지요. 이때 조연 역할을 한 것이 비와 흙이었습니다. 아직도 비와 흙은 원죄의 굴레를 벗어나지 못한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도 만물을 살리는 상생불륜을 저지르며 회개하고 있습니다. 가끔 홍수와 지진으로 심술을 부리곤 하지만